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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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나왔어. 오십 달러. 어? 이거지. 미스터 잭팟? 미스터 잭팟? 헤이, 미스터 잭팟? 아니, 교도관님 잠깐만요. 이것만. 이거, 이거 곧 나오거든요, 진짜? 아, 나 이거 한 번만 더 나오면 나온다고, 진짜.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 잠깐만, 이거 마지막, 마지막 번. 안녕하세요, 이디엇입니다. 오늘 할 게임 Prison Escape Simulator, 감옥 탈출 시뮬레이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야 이거? 아줌마 거기서 그러면 안 돼요. Let's go, move, move.
I've never been the tough guy. I used my brain, not my fists.
너는 아무것도 없네요.
In school, I printed fake movie tickets. Later, I ran a pay-to-park scam in a supermarket lot.
서사를 보여주는 것 같죠?
It's not my fault people assumed a vest equals authority. I never said the parking wasn't free. I just gave them the opportunity to pay for it.
사기꾼 아니야? 예, 사기치다가 이제 사기치다가 이제 들어간 것 같죠?
As an adult, I sold fake tickets to a free concert.
감옥에.
Yeah, people paid to attend something that costs nothing. Harmless. Sure, illegal, apparently. The judge had no sense of humor.
역시 철컹철컹.
Next stop, prison.
다음 목적지.
Now I'm here in a jumpsuit, surrounded by guys who bench press refrigerators. Not my vibe. But I'm not planning to stay here for long. A buddy messaged me saying he has a plan to get me out of here. I just need tools, a few clever trades, and maybe a spoon. No violence, no chaos.
조력자가 있나 보네요.
Just one clean, smart escape.
영리한 탈출. 그것이 바로 나 이디엇의 탈출 방법이지요. 서사는 끝났고 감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날들이 흐려지기 시작했고 이제 좋아하는 게임을 하거나 좋아하는 쇼를 볼 수도 없다. 여기서 탈출할 때가 됐다. 탈출 계획이 있지만 정말 실행할 수 있을까? 이. 감옥 아래에 버려진 지하철 터널이 있는데 탈출하려면 파기만 하면 됩니다. 엠비. 오케이. 어, 말아 올려볼까요? 어, 이걸. 아, 오케이. 이걸로 해서 파기. 오호. 다 부숴, 다 부숴. 왜 안 파지는데? 아, 선반에 있는 컵. 숟가락으로 파야 돼? 이거 나, 나중에 나올 때 못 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깊이 파두면? 아, 옆에 체력바인가 보네요. 노란 색깔이. 스태미너? 스태미너 안 오르는데? 도구를 숨기세요.
뭐, 어떡하라고. 아, 아, 여기다 버려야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증거인멸이죠, 이거? 증거인멸. 어, 뭐야. 아, 아니요. 가만히 있었어요. 저 아주 착한 모범수라고요. 왜요? 제가 뭐 꾸미고 있는 것 같아요? 어, 뭐야. 아이템 판매할 수 있어? 이십 일 위에? 어, 뭐야. 다 가져왔어. 삼십 초 후에 다시 감옥에서 보자. 왜요? 이거 열고 가셨는데요? 아, 뭐야. 아, 이걸로 사는 거야? 어, 야, 삽 줘. 아, 아, 위에 두루마리 이십 개가 그거구나. 어, 에너지. 어, 뭐야. 경비원인데? 야, 못 사, 못 사. 야, 뭐, 어떡해. 야, 이거. 야, 문. 문 안 닫히는데? 어어어. 아, 알아서 닫고 가는구나. 아, 감사합니다. 아, 경비원이 돌아오는 순간. 잠깐만, 이거 그럼 다시 파면 되잖아. 에너지도 그새 다 찼네? 자, 빨리 파, 빨리 파. 식당은 뭐야? 식당을 찾았다고? 오케이. 야, 경비원 불러, 다시. 어이, 빨리 빨리 안 와? 협상? 잠깐만, 협상 뭐야? 아, 야, 팔십오 퍼센트. 야, 하나 가지고 되겠냐? 남자가, 어? 아, 확률이 확 떨어지네. 네, 하나라도 이득을 봐야지. 오케이, 가자. 조금만. 아이템 하나만 더. 마지막 하나만 더. 오케이, 됐다, 됐다. 뭐야, 점심시간? 아. 아, 근데 일단 아이템 먼저 판매하자. 어? 어, 잠깐만. 어? 어, 뜸이 발견돼도 뭐 안 되네. 아, 거래만 못했네, 거래. 오케이. 밥 먹으러 가자.
Hey you.
뭔데? 어, 얘는 왜 이렇게 좋은 데 살아?
Hey you. Hey you.
야, 변기도 금색깔이네? 이게 다 부정부패의 산물이지.
Hey you.
뭔데 이거는? 휴지 카드 세 장네. 아, 아. 배팅해.
뭘로 고를까? 직진! 어! 왜 졌어? 야, 다시 해. 한 번 더. 가자. 어! 직감으로는 이거다. 아! 아이고, 다 사기꾼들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아, 어, 어, 뭐야? 아, 아, 잠깐만. 아, 진짜. 어, 뭐야? 아, 아까 걸려가지고. 아, 다시 해야 되는 거야? 아니, 뭐 나오는 게 없어. 어, 이거, 이거. 됐어. 오케이, 됐어. 하나, 하나. 아, 까비. 어, 뭐야? 아, 밧줄이 있어. 스페이스 누르면 밧줄을 타고 올라가네. 야, 근데 이 정도 높이인데 밧줄을 타야 돼, 꼭? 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해보고. 아, 야, 잠깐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잠깐만. 아, 저기, 경비원? 경비? 미안해, 미안해. 다시 와, 다시 와. You're not fire. You're not fire. 어이, 다시 주목. 해보자. 아, 가방 사라고 했는데? 아, 아! 아! 마흔아홉 개. 아. 일단 너 갖고 와, 임마. 뭐 나오는 게 없는데? 아, 손해인데? 오케이. 야, 가방 되나? 나 가방 필요해. 와, 열 개가 됐어. 근데 아이템이 안 나오는데? 야, 아이템이 잘 나와야 가방을 산 보람이 있지. 이거 뭐야, 이거. 예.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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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소등, 그냥.
Nope.
아, 오케이. 자자, 그럼. 어, 뭐야. 어떻게 지내? 벌써 땅을 피가, 파기 시작했어? 감옥 안에 유용한 물건이 많은 창고가 있는데 안타깝게도 잠겨있어. 누가 열쇠를 가지고 있는지 알아보고 다시 연락할게. 엠비. 사십오 개는, 사십구 개는 받아야 될 것 같아, 내가. 그 고생을 했는데. 얘 흥정의 달인 어때? 흥정의 달인 어떤데? 오이? 나오는 게 별로 없어. 권총! 아, flare gun 뭐야? 야, 보급 불러! 야, 빨리, 빨리, 빨리. 야, 빨리. 야, 오기 전에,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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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됐다. 됐다, 됐다. 오, 오, 살았어. 오. 가느다라니. 얘가 제일 만만해 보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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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지. 좋았어. 요거지. 오케이. 좋았어. 야, 배팅해, 너. 오케이. 야, 한 번 더. 이거다.
이 양아치 같은 게. 아, 빨리 점심시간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 나는. 점심시간 도박하는 방법 알아냈어, 내가. 어? 무한정으로 돈을 쓸어 담을 수 있는 방법. 오케이? 오, 뭐야, 청동 조각상. 야, 이거 비싸겠다. 이거 확실히 비싼 가격 할 거야. 와, 청동곡 조각상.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 야, 너 가격이 얼마인데, 이 자식이. 너 생긴 거 너무 얄밉다, 지금 보니까. 어, 진짜 얄밉게 생겼어. 어, 진짜 뒤통수 한 대만 때리면 안 돼? 아, 진짜. 이게 뭐야? 야, 관 있어, 관. 이 정도면 다 판 거 아니야? 어, 아, 이 길게 둘러서 분해하는 거구나. <gasps> 오, 좋아. 야, 아, 방금 열쇠 얻었는데? 방금 뭐야, 물어봐? 어, 뭐야? 아니, 또 사야 되는 거잖아. 됐어, 오케이. 야, 이번에, 아, 이번에 좋은 물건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 칠십육? 나쁘지 않은데, 좀만 더 갑시다, 우리. 그래, 나 이 정도면 가져야지. 이 정도도 많이 싸게 해드린 거 알죠? 오케이. 야, 야, 빨리, 빨리 도망가. 달러가 좀 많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러면은. 맞네. 평판이 높아지니까 가격이 낮아졌어. 점심시간을 활용해야겠어. 아, 점심시간에 도박해야 되는데. 아하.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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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야, 이거 너무 오래 걸려. 야, 잠깐만, 이거 너무 많아. 위험했다. 뭐라고 했어? 내 지질학적 지식에 따르면 약 십 미터 정도는 땅을 팔 수 있어. 그 라, 아래에는 단단한 암석층이 있어. 걱정 마. 그 밑에는 수평으로 퍼진 부드러운 점토층이 있어. 어느 방향으로 파야 할지 확인만 하면 돼. 그러니까 깊이 파면은 뭔가 있다고? 아직 십 미터까지는 안 팠나 보네요, 제가. 빨리 오세요, 아저씨. 에헤이. 어, 뭐야? 뭐야, 간 거 아니었어? 아, 잠깐만, 미치겠다, 잠깐만. 설마, 진짜. 아? 야, 너 간 거 아니었냐고!
아니, 뭐야! 아니, 참, 진짜. 다시, 아니, 아니, 너 간 거 아니었냐고, 왜? 어, 근데 많이 파진다, 확실히. 와. 아! 다시 처음부터. 야, 내가 그거 파는데 얼마나 걸렸는데. 어? 너 진짜 얌생이야, 알아? 맞지? 맞지? 어, 열받아. 교도관이 바로 앞에 있는데 구멍을 드러내버려? 멍청한 자식. 아마추어도 그런 실수는 안 하겠다, 이 자식아. 이걸 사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이거 하나 한번 터뜨려볼까? 감사합니다. 오, 카페 좋아졌어. 오, 빨라졌다, 확실히. 어, 어떻게 던져야 돼, 이거? 된 거야? 아니, 다이너마이트 너무 약한데요? 이제 알았어. 약 십 미터 깊이에 도달하면 북쪽으로 수평으로 파기 시작하세요. 그 방향으로 약 십오 미터를 파면 벌어진 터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와, 터널이 나와? 아, 그래서 아까 북쪽 가리키는 그 나침반이 있었구나. 와, 아이템 완전 노다진데? 계속 사만 업그레이드 하고 싶은데? 이게 삽 효율이 제일 좋은 것 같아. 솔직히 체력은 저거 아니어도 다른 걸로 이제 좀 채울 수 있잖아요? 근데 삽은 안 된단 말이야. 어차피 한번 파는 그 효율을 올리는 거기 때문에 삽이 가성비가 제일 좋지 않나. 야, 이거 사. 오케이, 됐어. 여기까지만. 어, 변기 좋아졌어. 뭐야. 너희들이 이런 변기 없지? 나는 있다. 부럽지? 아, 이거 한번 해볼까? 아, 모자까지 꺼. 근데 어쩌면 돼지도 몰라. 일 달러만 남기고 한번 해보자. 어, 아, 아, 아. 야, 마지막 한 번만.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 야, 삼십 달러 됐어. 야, 봐봐. 된다니까. 야, 잠깐만. 기다려봐. 아, 제이크, 잠깐만 기다려봐. 딱 저 한 번만 터지면 끝나는 건데. 아, 룰렛 한 방이면 끝나는 거야, 인생. 그냥 진짜. 어? 저기 돈을 다 꼬라박으면은 뭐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야, 그래도 해야지. 가자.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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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오십 달러. 어? 이거지. 이건 조만간 종도 한번 터지자. 종. 땡땡땡 종 한번 터지자. 종. 미스터 잭팟, 미스터 잭팟. 헤이, 미스터 잭팟. 아니, 교도관님 잠깐만요. 이것만. 이거, 이거 곧 나오거든요, 진짜? 아, 나 이거 한 번만 더 나오면 나온다고, 진짜. 아, 잠깐만 기다려봐요. 어? 잠깐만, 이거 마지막, 마지막 번. 아!
아이 진짜 조금 한 번만 더 하면 나오는 건데. 아, 저거 한 번만 한 번만 더 돌렸으면 나왔을 것 같은데. 아, 아까운데 너무. 아, 그런 거 있잖아. 타짜즈도 은퇴하기 전에 큰 판 한 번 나가는 거 있잖아. 딱 그런 거야. 큰 거 하나만 하고 끝내자. 종 한 번만 나오면 다시는 내가 룰렛에 룰렛에 손 대지 않을 테니까 종이라도 한 번만 나오자. 내가 어? 종이나 빠 아니면 세븐이라도 좋아. 그거 중에서 하나가 나오는데 내가 다시 룰렛을 하잖아? 그럼 나는 그냥 개가 될게. 그냥 야, 사람이 아니야. 아저씨, 여기 칩 추가해주세요. 아, 외상 할 테니까 칩 추가해주세요. 예? 까짓 거. 아저씨, 내가 따서 갚을게. 내가 따서 바로 갚을 수 있어. 아, 칩 하나만, 아, 하나만이라도. 다이너마이트 갖고 와. 터트려버리게 이거 그냥. 여기 누가 원격으로 조종하는 거 아니야? 뒤에 리모컨 같은 거 숨겨놓은 거 아니야? 야, 너 뒤로 안 보여준 거 보니까 수, 너 수상해. 야, 너 뒤에 뭐 돌아봐. 너 뒤로 돌아봐 이 자식아! 어? 나가세요? 야, 너 뭐 찔리는 거 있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맞아 졸리자. 진짜 하나 나올 것 같거든 진짜? 곧 나오거든? 아, 잠깐만. 곧 나온다고. 곧, 곧, 곧 나온다! 야, 저거 룰렛, 룰렛. 여기 룰렛 한 번, 나 룰렛 저거 좀만 더 돌리면 안 될까요? 경비원, 교도관님. 이래서 사람이 도박을 조심하라고 하는 거야. 여러분들은 도박 조심하세요. 저 꼴나요 진짜. 밤에 활동을 많이 해야 돼. 나중에 냉장고도 하나 더 사가지고 밤에 아예 아주 아주 그냥 풀로 땡겨버리는 거야. 네. 다 모아놔도 다 모아놔도 에, 나한테 힘 말고 뭐가 남겠냐. 노동력 빼고는 난 시체지, 그치? 어. 아, 교도관 빨리 거래 좀 합시다 우리. 아주 만물상이야 나 만물상. 구백팔십밖에 안 돼? 야, 육백은, 아, 육백이십 가자 그래. 너무 많이 하면 얘 또, 얘 하남자라서 쿨거래 안 해. 갑시다 이제. 야, 얘네들 왜 안 자고, 너도 뭐하고 있어? 빨리 자. 대놓고 상품 판매한다고 하고 있는 거야 이거? 여기다가 교도관들이 보면 어떡하려고 그래 이 자식들아. 너희들 잡혀도 내 이름은 불지 마라. 알겠지? 너희들이 덤탱이 쓰는 거야. 맞다. 움직여. 활동 개시. 야, 터널 좀 깊게 팠어요 이제.
아, 가야겠다. 야, 가야돼, 가야돼. 야, 점심시간 이게 제일 위험해. 야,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나 진짜, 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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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잠깐만. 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야. 아, 왜 갑자기 막히냐고 이거. 아. 와, 진짜 위험했다 이거 방금. 와. 왜 아무리 봐도 끝인 것 같지? 뭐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아, 일단, 일단 이 작업은 여기까지 하고 이 음식은 나중에 먹자. 어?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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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돌겠다. 진짜 돌겠다. 어. 야, 이 멍청아. 아, 너무 성급했어. 이게 뭐하는 짓이냐고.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어?
One hour later.
확실히 이동 속도가 현저하게 빨라지긴 했다. 어? 야, 잠깐만, 뭐야? 야, 내려가는 곳 찾았어. 내려가는 거야, 근데? 올라가는 거 아니었어? 아까 여기 없었잖아, 근데. 와, 잠깐만. 어, 여기 밤에 와야겠다, 근데. 초등 시간까지 기다렸다가 한번 도전해보자. 지금 어디까지 갈지 모르니까. 이제 끝이 보이는 건가? 잘하면 저거 그냥 바로 나가는 거 아니야? 근데 원래 탈옥은 밤에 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밤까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딱 이때를 노린 거야, 나는. 일단 밥 먹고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어쩌면 이대로 탈출이 될지도. 뭐야 이거? 다이너마이트 필요한 것 같은데 이거? 어? 탈출? 탈출? 탈출이지? 백 퍼센트 됐다. 아, 잠깐만, 뭐야 이거?
어, 됐다. 탈출? 어. 와, 잠깐만. 벌써 경찰이 따라붙었구나. 에, 안전운전 합시다, 여러분. 안전운전 해야 돼요. 아니면 입 골라요, 진짜. 드디어 엔딩을 보는구나. 아! 아, 왜 이래? 여기 아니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여기네. 오케이. 탈출 완료! 아, 탈출했습니다. 아, 씨, 와, 탈출 시간 네 시간 이십오 분! 미쳤다, 진짜. 중간에 그거 걸린 거 아니었으면은 진짜 끝나는 거였는데, 아, 진짜. 이렇게 오늘 Prison Escape Simulator 한번 해봤고요. 중간에 <laughs> 한번 걸릴 때마다 구덩이가 가득 메워지는 거 그거 보는 게 꽤나 많이 충격적이더라고요. 이거를 다섯 시간, 거의 네 시간, 다섯 시간 동안 해야 되는 게임이었나. 가운데 그것만 안 걸렸으면은 진작에 깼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탈출 성공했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 안녕.